짠! 짜자자잔 짜자자잔 짠! 안녕하십니까. 사월 삼십 토요일입니다. 여김없이 또 한번 들어왔습니다. 아주 아름다운 자연 환경입니다. 아주 푸른 산이요. 오늘은 어떻게 좀 잡자. 하여튼 왔고요. 아, 오늘은 요 걸자고 밑에서 한번 공략하겠습니다. 오늘 텐트 칠 바닥 자리입니다. 아, 비가 많이 온다고 또 그러더라고요. 올지 안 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바람이 지금 많이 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참 my house 진지구축 한 이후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어, 바람이 와, 또 엄청나게 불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예, 진지구축 다 했습니다. 진지구축 다 했고요. 아, 오늘 굉장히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. 항상 뭐 느낌만 좋았지, 예, 오늘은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겠습니다만은, 예, 잡는 방향으로 열심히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진지구축은 짠! 요렇게 했습니다. 예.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파라솔 텐트는 한계가 있더라고요. 예, 아, 뭐 아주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텐트, 이 인용 텐트 조그만 걸 하치고 위에 거죽대기 가빠 쳤습니다. 하하, 가빠. <laughs> 예. 그리고 낚싯대 편성은 총 아홉 대. 자, 요 앞에다가 세 대, 여기 세 대, 그리고 여기 세 대, 이렇게 했습니다. 아, 소양댐 수위가 많이 빠졌어요. 아, 비가 좀 제대로 좀 와야 되는데 이 농사 짓는 분들은 좀 걱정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저기 보면은 저 절벽지 보이시나요? 예, 저기 그 돌산. 옛날에 저기서 그 장어낚시 하신 분이 오래전 얘기죠. 바위에 그냥, 예, 안타까운 예, 그런 소식이 있었습니다. 아무튼 오늘 뭐 아유 비만 조금 안 왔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이팅! Let's go! 최고야. 짠! <laughs> 소고기 먹고 있습니다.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. 바람도 여전히 살랑살랑이 아니라 막 불고 있습니다. 아, 뭐 근데 좋은데요? 예, 한번 먹어야죠. 먹기 전에 소주 한잔 해야죠. 짠! 헉. 참 이슬. 참 이거 슬슬 넘어가는 소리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다. 써. 아유, 씁니다. 아, 그 오이지 집에서 갖고 왔어요. 예, 아, 한번 여기다, 어, 예, 안 보인다. 딱 해서요. 딱 뭐 통째로 먹어보죠. 뭐 가지고. 아유, 예. 라면 스프에다가 딱 찍어서 촥촥촥. 예. 스프 맛이냐, 쇠고기 맛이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와, 이렇게 맛있노? 오늘 갓 잡은 소고기. 아무튼 음 좋습니다. 아주. 음. 음. 어우, 진짜 맛있는데요? 예, 어, 늦은 점심 먹고 소주 한 잔 짝 한 잔 하고 지금 시간 여섯 시 삼십 분 됐습니다. 이제 미끼를 개매해 가지고 예, 투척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긴 데는 멀리, 뭐 짧은 데는 가까이 요렇게 한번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어, 좀 쌀쌀합니다. 예, 쌀쌀한 만큼 한번 훅 해가지고 온몸에 열기를 확 느끼게끔 한번 해보도록 하는데 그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, 비키 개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삼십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점점 칠흑 같은 어둠이 쫙 내려앉아 있습니다. 아, 쌀쌀합니다. 어, 여덟 시 반 정도 됐는데 바람이 아주 서늘합니다. 여하튼 지켜봐야죠. 지금 입질이 왔어요. 어? 요거 챌까요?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 들어가면 채, 챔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오, 챔질 할게요. 아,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새끼. 아이, 새끼 그냥 꼬지 마라. 야, 다친다. 꼬지 마라. 아, 역시 한 마리 나왔고요. 아, 이 자식이 그냥, 아니, 너, 너네들도 그냥 코로나 오미크론 때문에 그냥 집구석에 있었냐, 임마 자식들 아니야. 아, 이제 나옵니다. 아, 한 사이즈 한 이백오십 정도 됩니다. 아, 새끼들. 아, 아주 그냥 비비 꼬이는데요. 아, 새끼들. 아우, 괜찮네. 한 이백오십? 그래, 이백오십 나가겠다. 꼬지 마라. 아이고, 마, 새끼들. 아, 잠시 후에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유, 드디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아, 너무 좋은데요? <laughs> 아유, 사월달에 이거 첫 장어라니, 이거 참. 이야, 오늘 그냥 운수 대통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번 더 지켜보고요. 아, 아홉 시 이십 분에 나왔습니다. 정확하게 아홉 시 이십 분. 예, 원래 이거 환하게 비추면 안 되는데, 아, 안 보이네요. <laughs> 아무튼 기분 좋습니다. 아, 조금 더 지켜보고요. 호, 입김이 나오네.
어우, 아주 싸늘합니다. 여튼 잡았습니다. 예, 더 집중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한번 가자. 끝까지. 어차. 아, 아주 기분 째져가지고 그냥, 예, 쥐포에다가 참외에다가 딱 쇠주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화이팅하는 의미에서. 하하, 기분 아주 째집니다. 이야, 먹자. 자, 화이팅. 조금만 먹어야지. 아휴, 참해. 음, 음, 음. 와, 더 맛있다, 야. <laughs> 와. 아, 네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아홉 시 이십 분 장호 첫 한수 이후 말뚝이었습니다. 아, 그렇지만 아주 기분 좋고 기분 째지고 신납니다. 혹여나 행여나 한 새벽 세 시나 네 시쯤에 한 번에 입질이 또 들어오지 않을까 기대를 좀 했습니다. 근데 아, 안 들어오더라고요. <laughs> 아, 그리고 되게 추웠습니다. 예, 아유, 엄청 추웠습니다. 난로 안 갖고 왔었으면 아주 큰일 날 뻔했어요. 여튼 어, 너무 기분 어, 좋고 이 신선한 아침, 신선한 이 공기를 아, 만끽하면서 또 재밌는 낚시하고 또 갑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힘차게 오월달 시작하기를 기대합니다. 자, 오월달에 다시 한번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 끝.